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JB 뉴스매거진 세븐 시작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우리 지역도 해외에서 감염된 코로나십구 환자에 대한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해외 입국자 관리가 꼭 필요한데 입국자 명단 확보가 쉽지 않아서 더 걱정이라고 합니다. 김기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해외 유입 우려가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오일 미국에서 감염된 것으로 보이는 환자 발생을 시작으로 유럽과 필리핀에서 귀국한 해외 감염 환자가 급속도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차 감염까지 포함하면 전체 환자의 십삼 퍼센트에 달합니다.
해외에서 입국한 분들의 확진자가 전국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해외 입국자분들은 내 가족과 이웃분들을 위해 자가격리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하지만 해외 입국 명단 확보가 녹록치 않습니다. 정부에선 특별 입국 절차가 시행된 유럽 삼월 이십이일, 미국 삼월 이십칠일 이후에 입국한 명단만 제공하고 있습니다. 충청북도는 재난안전문자로 삼월 일일 이후 유럽과 미국에서 입국한 경우와 삼월 십육일 이후 해외에서 입국한 도민들에게 자진검사를 요청하는 게 전부입니다. 강제성 없는 방역에 허점이 생길 수도 있는 겁니다.
우리 도는 도비로 자체로 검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재난문자를 통해서 그때 미국하고 유럽을 다녀오신 분은 보건소에서 검사 채취를 하라고.
이런 가운데 정부는 코로나십구의 해외 유입을 차단하기 위해 다음 달 일일부터 모든 입국자에 대해 십사 일 동안의 자가격리를 의무화했습니다. CJB NEWS 김기수입니다.
보은군 사회복무연수센터에서 이십 대 여성 확진자가 무단 이탈해 인근 펜션 주인과 접촉하는 일이 있었는데요. 이런 일이 일어나도 정작 지자체에서는 손쓸 방법이 없다고 합니다. 지자체는 생활치료센터에 대한 전반적인 사항을 중앙정부로부터 일방적으로 통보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진기훈 기자입니다.
지난 이십육 일 오후 두 시 이십 분쯤 대구 신천지 교육생인 스물여섯 살 여성이 보은 사회복무연수센터를 무단 이탈해 인근 펜션 여주인과 수십 분간 접촉했습니다. 이 사실을 안 이웃 주민이 면사무소에 신고했는데 정작 지자체는 무단 이탈 사실을 모르고 있었다고 말합니다.
부군에도 얘기하고 아무도 몰랐어요. 아무도. 내가 안, 내가 안 떠들었으면 그냥 묻혔어.
정부와 지자체의 철저한 보안 약속을 믿었던 접촉자 가족들은 분통을 터뜨립니다.
아니, 코로나 환자가 밖으로 나왔는데 왜 의료진인지 환자인지 그 구별, 구분도 못하느냐는 거예요. 철통 방어를 약속하셨는데 전혀 이런 사과가 없어요.
생활치료센터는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가 운영하고 있어 지자체의 실무 인력은 파견돼 있지 않습니다. 여기에 센터 지정부터 경비 체계, 추가 입소 계획 등 운영 전반에 대한 내용도 일방적으로 통보받는 실정입니다. 때문에 무단이탈 같은 돌발 상황이 발생해도 지자체가 효과적인 대응을 하기 어렵습니다.
그 내부에 어떻게 돌아가는 거냐, <clears throat> 그 정도만 저 총괄하는 사람하고 통화하는 정도입니다. 내부에서 어떻게 조치한다는 것 같다고 우리가 권한이 있고 하면 어떻게 말씀을 드리고 하는데 그런 상황이 없기 때문에 더 이상 답변 드리는 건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일방적 통보의 방식에서 벗어나 일선 지자체와 협업해 효과적인 관리 체계를 구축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CJB NEWS 진기훈입니다.
네, 어제 청주 도심에 붉은 여우가 나타났다가 열 시간 만에 구조됐습니다. 붉은 여우는 멸종위기 일 급에 속하는데 도대체 여우가 어디서 온 것인지 출생 비밀을 밝히기 위한 유전자 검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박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그물로 된 포획 도구를 든 소방대원들이 재빠르게 움직이는 여우를 구석으로 몰아갑니다. 하지만 여우는 쉽사리 잡히질 않고 요리조리 피해 다니다 결국 도망칩니다. 어제 오전 아홉 시 이십 분쯤 청주시 가경동의 한 쇼핑센터 공터에서 멸종위기 일 급으로 지정된 붉은 여우가 나타났지만 포획에 실패했습니다. 도심 한복판에서 여우를 목격한 시민은 두 눈을 의심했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슛 연습을 하고 있었는데 뭐 노란 무슨 형체가 막 뛰어오는 거예요. 처음에 봤을 때 어떤 시바견이나 무슨 <clears throat> 강아지인 줄 알고 좀 당황했었는데.
이 여우는 열 시간이 지난 저녁 일곱 시 사십 분쯤 청주시 가경동의 한 아파트 주차장에 또다시 나타났습니다. 이곳에 웅크리고 있던 여우는 신고를 받고 출동한 일일구 구조대에 의해 무사히 구조됐습니다.
마취약제와 마취총이 있긴 하지만 해당 여우 개체는 멸종 위기종이며 보호해야 할 가치가 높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뜰채 및 차단망을 이용하여 여우의 피로도를 최소화하면서 안전하게 포획 성공하였습니다.
국립공원공단 생물종 보전원으로 옮겨진 여우는 어디서 나타났는지 아직까지 확인되진 않았습니다. 다만 야생동물 복원사업으로 소백산에 방사됐던 여우와 관련된 것인지 여러 가지 추측이 제기되는 가운데 공단 측은 정확한 출생 비밀을 밝히기 위해 유전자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CJB NEWS 박원입니다.
사 일오 총선이 보름 남짓 앞으로 다가왔는데 예전 선거에 비해 네거티브 선거가 상대적으로 잠잠합니다. 심각한 후유증을 남겼던 이전 선거에서의 학습 효과에다 코로나십구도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조용관 기자입니다.
민주당 정치신인 총선 후보 네 명이 국민 소환제와 국민 입법 참여 등 정치혁신 추진 의지를 밝힙니다. 이장섭, 임호선, 곽상언, 김경욱 후보는 깨끗한 정치문화 실현도 약속했습니다. 충주 선거구 후보 네 명도 공명 선거를 서약합니다. 흑색 선전을 하지 않고 실현 가능한 정책으로 승부하겠다는 겁니다. 앞서는 통합당 윤갑근 후보가 네거티브 없는 선거를 선언했고 민주당 정정순 후보도 환영 입장을 밝혔습니다. 선거 뒤에도 심각한 후유증을 남기고 표심에도 역효과를 낳는 네거티브가 이번 총선에서는 상대적으로 잠잠합니다. 실제로 현재까지 이십일 대 총선 선거법 관련 고발 건수는 세 건으로 이십 대 열네 건, 십구 대 열한 건보다 확연히 적습니다.
선거 공보나 후보자 토론회, 정책 공약 알림이 사이트 등을 통하여 각 정당과 후보자가 제시하는 정책과 공약을 꼼꼼히 살펴보고 투표에 꼭 참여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일부에선 코로나십구가 선거 이슈를 압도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분석도 나오는 가운데 선거 막판 네거티브를 경계하는 시각도 있습니다. CJB NEWS 조용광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면접 방식도 바뀌고 있습니다. 지원자들 간의 접촉을 최소화하거나 면접장에 아예 오지 말라고 하는 기업도 늘어나고 있다는데요. 달라진 풍경을 유비씨 신혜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마스크를 쓴 지원자들이 면접 대기실로 들어가기 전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발열 검사. 한 지원자는 체온이 삼십칠 점 육 도가 나오자 대기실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대기실에 들어간 지원자들은 한 명씩 띄엄띄엄 앉아 거리를 유지하고 면접에서도 마스크를 낀 채 대화를 나눕니다. 구직자와 구인업체를 연결해주기 위해 해마다 열리는 이 행사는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 올해는 날짜와 시간을 분산해 나흘 동안 면접을 진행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많은 제 또래 친구들이 면접을 많이 못 보고 있는데 이런 활동을 열어주셔서 저희 취준생 같은 입장에서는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한 기업은 지원자가 면접장에 아예 오지 않고 집에서 면접을 보도록 화상 면접을 도입했습니다. 모니터를 통해 면접관과 지원자가 대화를 나누는 겁니다.
면접자들이 한 장소에 모일 필요가 없고 면접관들 역시도 각지에 퍼져 있는 사업장을 방문할 필요가 없다는 측면에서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에 동참하고자.
이처럼 코로나십구가 채용 문화를 바꾸고 있지만 얼어붙은 취업 시장은 좀처럼 녹을 기미를 보이지 않습니다. 필기 전형은 단시간에 온라인으로 대체하는 게 어렵다 보니 아직 상반기 공채 일정을 확정하지 못한 기업들이 더 많고 처음으로 미뤄진 공무원 채용 시험은 다시 일정조차 잡지 못한 상황.
코로나 사태가 언제까지 이어질지 알 수 없는 상황에 취업 준비생들의 고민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유비씨 뉴스 신혜지입니다.
코로나십구로 혼란스럽지만 세종 행복도시에서는 문화 인프라 구축을 위한 대역사가 착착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와 내년에는 도시의 품격을 높일 수준 높은 문화시설이 대거 문을 열 계획이어서 도시 건설의 중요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티제이비 강진원 기자입니다.
뉴욕의 센트럴파크처럼 도시 한복판에 들어서는 중앙공원이 제 모습을 갖춰갑니다. 오십여만 제곱미터의 넓은 뜰에 광장과 숲이 조화롭게 배치됐고 전망대에서는 행복도시 전체를 조망할 수 있습니다. 축구 야구장과 익스트림장 등 십여 개의 스포츠 시설도 갖춘 중앙공원은 다음 달 준공합니다. 공원 한복판에는 이렇게 유일하게 도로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공원이 개장하면 국내 최초로 자율주행 차량이 관람객을 태우고 운행하게 됩니다. 공원 곳곳을 자율 차량이 누비며 새로운 볼거리까지 제공할 예정입니다. 바로 옆 국립수목원도 시월 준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호수공원과 중앙공원, 국립수목원이 어우러져 힐링과 레저를 동시 만끽하는 문화정원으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상업지역을 관통하는 길이 육백 미터의 신개념 도시상징광장도 다음 달 공사가 완료됩니다. 국내 최대의 분수와 최첨단 영상 기술을 선보일 미디어 큐브 등이 볼거리로 시민의 소통과 교류의 장으로 설계됐습니다.
국가의 그릇이란 컨셉으로 주민들에게 휴식을 주는 공간입니다. 행복도시를 넘어 대한민국의 상징이 되는 광장으로 조성하겠습니다.
또 올해 어린이 박물관을 착공하는 등 다섯 개의 박물관을 한데 모은 단지 건설도 본격 시작됩니다.
어린이박물관 착공, 도시건축박물관 설계 착수, 아트센터 조성 등 문화시설을 건립하고 중앙공원과 도시상징광장 일 단계 개장, 여가시설도 지속 확충해 나가겠습니다.
이와 함께 총연장 일 점 육오 킬로미터의 이 층 금강보행교는 천억여 원이 투입돼 공사 중으로 내년에 완공되면 세종시의 랜드마크가 될 전망이며 독특한 형태의 공연장인 아트센터도 내년 상반기 개장합니다. 다만 중앙공원 이 단계가 금개구리 논란으로 공사가 늦어지고 있고 자연사박물관, 국립민속박물관 등의 설치가 확정되지 못하고 있는 건 풀어야 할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티제이비 강진원입니다.
CJB 뉴스매거진 세븐 함께하고 계십니다. 내일 충북의 날씨 알아봅니다. 박지영 캐스터 전해주시죠.
네, 삼월의 마지막 월요일인 오늘도 봄 기운이 완연했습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더 포근하겠는데요. 내일 충북 전역의 한낮 기온은 이십 도까지 오르겠고 평년과 비교하면 오 도가량 높겠습니다. 다만 내일도 아침과 낮 사이 일교차가 십오 도 이상 큰 폭으로 벌어지겠는데요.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얼마 전 봄비가 내리긴 했지만 아직도 일부 지역에서는 건조함이 남아 있습니다. 현재 청주, 진천에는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이고 당분간은 계속해서 별다른 비 소식도 없는 만큼 이 특보는 확대 강화될 가능성이 있는데요. 당분간은 계속해서 불씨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충북의 하늘은 대체로 구름만 많은 가운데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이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
네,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가 이제 보름 앞으로 다가오면서 선거판이 빠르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오늘 뉴스매거진 세븐 이슈와 화제에서는 제천 단양 선거구에 출마한 미래통합당 엄태영 후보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 총선에서 제천 단양 선거구 미래통합당 후보로 출마를 하셨는데 왜 엄태영 후보가 당선이 돼야 되는지 인사와 함께 좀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네. 존경하는 제천시 단양군의 유권자 여러분, 예, 요즘 많이 힘들고 우울하시죠? 예, 우리 민생과 직결되는 그런 경제 문제가 지금 아이엠에프 때보다 더 힘들다고들 하십니다. 예, 거기에 또 예, 코로나 전국이, 전국으로 인해서 예, 정말 설상가상입니다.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는 더 자주 만나서 소통하고 대안을 제시하는 현장 정치의 복원과 또 경험이 매우 중요합니다. 저는 늘 제천 단양 주민 여러분과 함께 왔습니다. 재선 시의원, 재선 시장을 통해서 얻은 경험을 바탕으로 이 어려운 난국을 헤쳐나가겠습니다. 예정인, 예산 정책 인맥 자신 있습니다. 평생 고향을 지키면서 준비해온 저 엄태영에게 이번에는 꼭 기회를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제 현장 정치를 얘기하셨는데 지난 이천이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제천시장을 역임하셨습니다.
네. 네.
그 전에는 이제 시의원도 하셨고요.
네. 네.
어, 시장으로서의 경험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성과들이 아무래도 이번 총선에 그걸 기억하시는 많은 분들이 또 영향을 미칠 것 같은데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네. 저는 민선 삼 기 사 기 시장을 거치면서 임기 중에 예산은 배로 늘리고 부채는 다 갚았습니다.
네.
그러면서 예산의 흐름과 또 길목을 꿰뚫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지역의 여러 가지 현안 문제를 해결하는데 예산 확보에는 나름대로 노하우와 지금 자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제천국제음악영화제, 또 제천국제한방바이오엑스포를 통해서 회색도시 이미지를 예, 문화관광 또 건강 한방도시로 이렇게 바꾸면서 도시 브랜드를 예, 좀 높였던 그런 예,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다양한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제천 단양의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고 새로운 비전을 만드는 일에 그동안 준비해왔던 공약을 통해서 평가를 받을 계획입니다.
네. 시장 하시기 전에 삼십 대 제천시 의원이 되셨죠?
네.
그러면은 그 정치 경험과 행정 경험까지 현재까지 몇 년 정도 되신 건가요?
아, 제가 서른셋에 이제 시의원이 돼서 최연소로 재선을 했고, 또 마흔넷에 제천시장에 당선되어서 재선하고 또 삼선 불출마하면서 예, 토탈 현직이 한 십육 년간의 경험을 했습니다.
네. 어. 네. 오랫동안 이제 지역 발전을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노력을 많이 하셨는데요.
네.
그동안 이제 쭉 보시면서 이제 제천, 그리고 이제 단양 지역에도 이제 출마를 하시니까 제천 단양의 가장 시급한 문제, 현안이라고 하면은 어떤 것들을 떠올릴 수 있을까요?
네. 네. 뭐 어떤 중소도시가 다 겪고 있는 문제입니다만은, 에, 저출산 고령화 시대의 그 인구 감소죠.
네.
에, 특히 청년들의 어떤 유출이 매우 심각한데요. 에, 청년들이 떠나는 이유는 뭐 간단하지 않습니까? 일자리가 없기 때문이죠. 에, 그래서 저는, 에, 시장 재직 시부터 이런 문제를 간파하고 이런 문제를 좀 극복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에, 당시에, 에, 제천 지역에 지금 유수한 기업인 일진글로벌, 뭐 휴온스, 유유산업, 또 씨알푸드, 뭐 아워홈 많은 사십여 개 기업을 유치하면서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고 또한 그를 통해서 청년 일자리를 통해서 인구의 감소를 둔화시켰던 그런 기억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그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지역의 중요한 문화관광에 대한 컨셉과 중앙의 정부 예산, 또 청년 일자리 창출에 전력을 기울일 계획입니다.
네. 인구 감소를 얘기해 주셨는데 사실 제천 단양이 인구 감소 위기, 또 지방 소멸 위기, 또 고민하지 않을 수가 없는 지역이잖아요.
네.
국회의원이 되신다면 인구 감소를 막기 위해 좀 구체적으로 어떤 좀 구상을 갖고 계신 게 있으신가요?
네, 어떤 중소도시가 절대 인구를 늘려간다는 건 이제 환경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음. 네.
하지만 저는 제천도 이제 천만 가까운 그런 관광시를 열었고, 단양은 이미 천만이 넘는 그런 관광시를 열어갔으니까 이제 그게 한 이천만 되죠. 그거를 이천만 이상, 거의 삼천만 가까이의 목표를 세워서 유동인구 증가를 통한 지역의 파이를 키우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고, 또 정주 인구의 확산을 위해서 그동안 추진해왔던 여러 가지 귀농 귀촌, 귀촌 사업이나 또 청년들의 새로운 에, 꿈을 키우는 에, 그런 것을 법안을 통해서 에, 청년들의 새로운 비전과 꿈을 제천에서 이루는 에, 그런 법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런 걸 통해서 지역에 젊은 사람들이 많이 유입이 돼야지만이 생동감이 있고 또 생산적인 인구지 않습니까? 그런 유입에 전력을 투구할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지역에 젊은 사람이 많이 올 수 있도록 하는 법안 뭐 이런 것들을 계획하고 계시다 하는 말씀이시군요.
네. 네. 네.
이번 이제 제천 단양 선거구의 가장 이제 관전 포인트가 민주당 이유삼 의원과의 리턴 매치입니다.
네.
지난 이 년 전에 재보궐 선거에서 박빙의 승부를 펼쳤고요. 그때 이제 아쉽게 좀 석패를 하셨는데요.
네.
그동안에 이제 각오가 또 남다르실 것 같습니다. 어, 준비를 많이 해오셨을 텐데 조금 차별화된 공약이라든지 그런 게 있을까요?
음. 네, 이 년 전에는 참 <clears throat> 아쉽게 석패를 했습니다. 예, 이번엔 참여를 해야 되는 어떤 그런 공약은 예, 저희가 삼 대 공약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네.
첫째, 제천 단양이 국제적인 문화관광 도시로 발돋움하기 위해서는 예, 지역적인 마인드로 한계가 있습니다. 따라서 전부터 구상해왔던 예, 국가 관광 특구로 지정을 받아서 정부 예산과 모든 규제를 또 정부 차원에서 해결하는 예, 그런 국가지정 관광단지로 육성할 계획이고요.
네.
예, 두 번째로 이제 접근성을 좋아져야 되니까 예, 지금 제천서 예, 삼척까지 예, 동서고속도로의 조기 착공이 매우 중요합니다. 거기에다가 제가 개, 예, 개인적으로 준비한 것이 제천서 여주 또 제천서 괴산까지의 고속도로를 새로 정부 계획에 반영시켜서 이천이십육 년부터 시행할 수 있도록 이렇게 추진하고 있고요.
네.
또 단양에서 예천 저수령 터널을 통해서 경북에서 단양 제천으로 유입되는 그런 접근성을 높일 계획입니다. 또한 무엇보다 방금 말씀드린 청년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그동안 준비해왔던 여러 가지 노하우를 바탕으로 해서 제천 단양에 좋은 일자리죠. 특히 규제 자유특구라는 제도를 활용해서 패키지형 기업을 유치하고 또 친환경 신재생에너지, 또 친환경 자동차 부품 클러스터를 만들어서 청년 일자리 창출과 새로운 서비스 산업의 확충에 전력을 기울일 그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민주당 이유삼 의원도 이제 이 자리에 오셔서 이제 경제 활성화 정책은 비슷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경제 활성화를 하기 위해서는 여당인 현역 의원인 본인을 밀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음.
이제 야당 입장에서 어, 나를 뽑아야 되는 이유삼 의원과 비교해서 상대적으로 나는 이런 게 강점이다.
아.
이런 게 있을까요?
근데 저는 팔 년 시장직을 수행할 때도 육 년간은 야당 시장이, 시장이었습니다.
네.
그러면서도 예, 정부 공모 사업을 예, 거의 다 따왔죠. 물론 공무원들이 열심히 했기 때문이지만.
제천 한방 바이오엑스포도 노무현 정부 시절에 정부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느낀 것은 지역에 대한 열정, 그런 진정성만 있으면은 오히려 야당 후보가 또 야당 단체장이나 야당 의원이 더 많은 예산을 확보할 수 있다는 그런 여러 가지 실전으로 제가, 제가 자신감을 가지고 있는 게 있고요.
네. 음.
또한 앞으로 또 이 년 후에 정권 바뀌면 여당이 저희가 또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제천 단양의 여러 가지 현안 문제를 해결하는 데는 누가 진정성을 가지고 준비를 많이 하고 정부의 어떤 사업을 누가 먼저 꿰뚫고 있느냐, 거기에 모든 관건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러면은 이 년 전에 이제 재보궐선거도 말씀을 드려서 죄송한데 그 당시에 이제 어쨌든 어, 석패를 하셨는데 당시에 좀 폐해 요인은 어, 뭐, 뭐라고 그때 진단하셨나요?
예. 아, 물론 무엇보다도 폐인은 에, 제 자신이 부족했기 때문이죠.
네.
그런데 거기에다가 다들 기억하시겠지만은 에, 뭐랄까요. 위장평화쇼라고 할까요? 그 선거 전날 트럼프와 김정은의 싱가포르 회담부터 여러 가지 국민들의 판단을 흐리게 하는 그런 여러 가지 사안이 있었고요. 어쨌든 간에 모든 건 다 저의 부족함으로 돌리고 그동안 더 준비하고 그동안 더 여러 가지 꼼꼼히 현안을 챙겨왔습니다.
네. 네. 자, 이제 이번에까지 포함을 하면 국회의원의 총 세 번째 도전을 하시는 건데요.
아, 맞습니다. 예.
그동안 이제 오랜 기간 도전하시고 준비한 만큼 또 각오, 다짐도 많으실 것 같습니다. 국회의원은 이제 지역을 위해서 일하기도 하지만 뭐 여러 입법 활동도 해야 되고 또 정부를 감시하고 견제하는 활동도 해야 되고 다양한 활동들을 많이 해야 됩니다.
네, 그럼요.
국회의원이 되신다면은 어떤 활동에 좀 주력을 하고 싶으신지 어떤 방향으로 어, 활동을 하고 싶으신가요?
네, 저희 제천은 도농 복합도시죠. 또 단양은 농촌 도시이면서도 이제 관광을 주 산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문광위 쪽이나 또 기업을 유치하기 위해서 산자위 쪽에 늘 관심을 가지고 준비해 왔고요. 또한 농수산위원회 같은 경우도 지역의 여러 가지 현안 해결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국회에 가면 지역의 당장 현안 문제, 지역이 어렵고 경제가 어려운 사안에서 지역에 마중물을 놓는 그런 사업의 정책을 집중할 것이고, 또 그에 맞는 상임위원회에서 활성화하면서 문화관광 또 기업 유치에 주력을 하고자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한 가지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후보님의 이제 여러 인터뷰나 또 말씀하신 이제 기사 같은 거를 이제 보니까 문재인 정권 심판 얘기를 많이 하셨더라고요.
음, 네.
이번 정권, 어, 후보님께서 보시기에는 어떤 점이 좀 부족하다고 보시나요?
네. 뭐 국민들 모두가 다 느끼고 계시겠습니다만은, 예, 하여튼 공정과 평등과 정의를 외쳤던 이 정부가 지난 삼 년이 지난 이 시점에 경제, 안보, 뭐 외교, 국방, 또 뭐 교육까지 전반적으로 국민들을 실망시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실망과 분노가 지난 시월에 광화문에 모였던 그런 군중을 볼 때 그 분노한 시민들의 목소리가 얼마나 큰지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지금은 코로나 정국이라서 모두가 지금 말을 아끼고 있지만은 이 정부 여당의 무능과 부도, 부도덕함에 대해서는 국민들은 이미 심판을 내렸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금방 사 일오 총선에 그 표로 심판해 주실 것이라, 주실 것이라고 믿고, 이번 선거 기간 동안에 저희 공약을 발표하면서 저희 미래통합당이 선택을 받기 위해서 후보로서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이 정부의 가장 실책은 경제로 인해서 많은 국민들을 힘들게 만든 것이 가장 큰 실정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이제 한 보름 남았고요. 어, 마지막까지 이제 또 박차를 더 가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어, 마지막으로 유권자 여러분들께 지지를 호소하는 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예. 네, 저도 부족함이 많았습니다. 지금도 많이 부족합니다. 하지만 지난 이 년 동안 본 선거를 준비하면서 많이 준비하고 지역민들과 소통하면서 새로운 비전과 정책을 많이 개발해 왔습니다. 제천 단양, 또 단양 제천 유권자 여러분께서 누가 과연 진정성을 가지고 지역을 위해서 일할 사람인지 냉철하게 좀 판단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역을 지키면서 또 새로운 비전을 늘 만들면서 고향을 지킨 후보, 또 그동안 많은 경험을 통해서 기업 유치나 중앙예산을 따올 준비가 된 후보, 이게 누구, 누구인지 꼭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 엄태영 온 몸을 다해서 사활을 걸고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꼭 부탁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천 단양 선거구에 출마한 미래통합당 엄태영 후보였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CJB 뉴스매거진 세븐 일 부를 마치고 잠시 후 이 부로 이어집니다.